안녕하세요. 김태훈 목사입니다. 뚜벅뚜벅 메시지. 오늘은 요한계시록 열한 번째, 과연 편한 삶은 있는 것인가? 과연 편한 삶은 있는 것인가? 요한계시록 육 장 일 절에서 십칠 절의 말씀 가지고 함께 뚜벅뚜벅 걸어가겠습니다. 성령께서는 요한에게 하늘과 하나님과 어린 양 예수님을 보여주시고 계시록 육 장부터 십팔 장까지 하나님의 심판에 대하여 보여주십니다. 하나님의 심판은 일곱 인과 일곱 나팔, 일곱 대접의 세 가지 환상으로 묘사되고 있는데 요한계시록에 가장 많은 분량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주님께서 요한에게 이처럼 하나님의 심판을 보여주시는 것은 고난을 두려워하지 않게 하려는 그런 의도가 담겨 있습니다. 요한계시록 육 장은 예수님께서 두루마리의 일곱 인을 하나하나 떼실 때 일어난 일들을 기록한 것인데요. 일 절에서 팔 절까지 네 봉인이 떼어지면서 말탄 사람이 하나씩 등장하지요. 첫 번째 흰말 탄 사람은 정복욕에 사로잡힌 사람을 상징합니다. 두 번째 불빛과 같은 말 탄 사람은 민족들 사이에서 전쟁을 일으키는 사람들을 상징하죠. 세 번째 검은 말 탄 사람은 세상에 기근이 들도록 역사하는 자. 네 번째 청황색 말을 타는 사람은 칼과 기근과 유행병과 들짐승으로서 지구상에 있는 사람들의 사분의 일을 죽이는 권세를 가졌습니다. 이 말씀을 통하여 우리는 전쟁과 기근과 전염병이 하나님의 심판의 하나임을 알 수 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이런 심판이 언제 어떻게 일어날 것인가가 아닙니다. 그 심판이 누구의 손에 달려 있느냐 하는 것입니다. 이 모든 심판들이 두려운 일이긴 하지만 다 어린 양 예수 그리스도의 주관 아래 되고 있음을 알아야 합니다. 모든 심판이 주님이 인을 떼면서부터 시작됩니다. 재앙의 내용도 정도도 다 주님이 지시한 대로 됩니다. 심판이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에서 죽으신 어린 양 예수 그리스도의 손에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 하나님의 자녀인 우리가 무엇을 두려워하겠습니까? 우리가 정말 두려워해야 할 것은 따로 있습니다. 다섯 번째 봉인이 떼어질 때 순교자들이 큰 소리로 탄원하는 기도가 들렸습니다. 우리가 얼마나 더 오래 기도, 기다려야 합니까? 언제 우리가 흘린 피의 원한을 풀어주시겠습니까? 그 울부짖음에 대한 답변도 들렸습니다. 그것은 그들과 같이 죽임 당하, 죽임을 당하기로 되어 있는 사람의 수가 차기까지 아직도 더 쉬어야 한다. 그게 십일 절이죠. 이 말씀은 순교자의 숫자가 정해져 있다는 의미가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가 완성될 때까지 성도들의 억울함과 답답함이 다 풀리지 않을 것이라는 말씀입니다. 그렇습니다. 앞으로도 성도의 고난은 계속될 것입니다. 그러나 낙심하지 말 것은 하나님의 역사는 더 크게 일어날 것이기 때문이죠. 초기 기독교인들은 로마 제국의 무자비한 박해를 받았지만 이백 년이 지난 후 로마 제국 전체가 기독교 국가가 되었지요. 이처럼 핍박과 고난을 통하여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진 것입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을 믿으려면 고난을 견디는 것부터 배워야 합니다. 억울한 일을 당하고 욕먹고 핍박을 당할 각오를 해야 합니다. 초대교회 성도들은 세례받을 때 이 각오를 하고 받았지요. 북한 지하교회 교인들은 예수님을 믿을 때 죽을 수 있다는 각오를 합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는 오히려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기 힘들어 고난은 피하고 평안만 찾다가 하나님 앞에 서게 되는 것을 두려워해야 합니다. 십이 절에서 여섯 번째 봉이 떼어지는 순간 이 땅에는 엄청난 자연재해가 일어납니다. 십이 절. 해는 검은 머리털로 짠 천과 같이 검게 되고 달은 온통 피와 같이 되고 하늘의 별들은 무화과 나무가 거센 바람에 흔들려서 설익은 열매가 떨어지듯이 떨어졌습니다. 하늘은 두루마리가 말리듯이 사라지고 모든 산과 섬은 제자리에서 옮겨졌습니다. 이 장면은 마가복음 십삼 장 이십사 절에서 이십육 절까지 예수님께서 이미 말씀하신 것과 일치합니다. 다른 부분은 환상으로 묘사했지만 이 부분은 너무나 사실적으로 묘사되어 있어서 충격적입니다. 그러나 자연재해보다 더 두려운 것이 있음을 알아야 됩니다. 하나님입니다. 왕, 고관, 장군, 부자는 사람들이 다 꿈꾸는 것들이 있죠. 그러나 그들이 하나님 앞에 설 때 권력도, 돈도, 높은 지위도, 명예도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회개도 못합니다. 죽으려 해도 죽을 수도 없습니다. 그들이 하나님을 뵙는 것이 얼마나 무서웠는지 동굴과 산의 바위들 틈에 숨어서 산과 바위를 향하여 우리 위에 무너져 내려서 보좌에 앉으신 분의 얼굴과 어린 양의 진노로부터 우리를 숨겨다오 십육 절에 그렇게 말할 정도입니다. 여러분, 정말 두려워해야 할 말이 이제는 편하게 살고 싶다라는 말입니다. 정말 무서운 유혹입니다. 인생은 편한 삶은 없기 때문입니다. 마귀가 역사하는 한복판에서 어떻게 편하게 살 수 있습니까? 주님께서 왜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 그렇게 말씀하셨겠습니까? 편안하고 재미있고 넉넉하고 대접받는 길, 누구나 다 가고 싶어하는 그 넓은 길이 끝이 멸망이기 때문입니다. 이것을 깨달은 자는 가지 말라고 해도 좁은 문으로 들어갑니다. 존 파이퍼 목사는 오래전 청년 집회에서 외쳤습니다. 여러분, 세상이 추구하는 풍요한 삶을 동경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이 비극적인 삶을 쫓아가지 마시길 바랍니다. 좋은 집, 좋은 차, 좋은 가족, 좋은 직장, 즐거운 은퇴, 조개 껍질 모으기가 이 전능하신 창조주 하나님 앞에 서기 전에 당신의 모습이 아니기를 바랍니다. 창조주 앞에서 이것을 보십시오. 제 집을 보십시오. 제 차를 보십시오. 제 몸을 보십시오. 제가 모은 이 조개 껍질들을 보십시오. 그렇게 말할 수 있겠습니까? 이것이야말로 비극입니다. 여러분, 삶을 낭비하지 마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지금은 편안한 것과 대접받고 높아지는 것을 추구할 때가 아님을 알아야 합니다. 지금은 고난의 길을 각오하고 살아야 할 때이죠. 여러분, 싫지만 유익한 것이 있습니다. 고난이 대표적인 것입니다. 우리의 문제는 영적인 눈이 뜨였느냐, 하늘을 보고 주님을 보고 고난당한 성도들이 마지막이 어떤지 보는 눈이 열렸느냐, 이지 고난이냐 편안함이냐 그게 아니에요. 아프리카 케냐에서 사역하시는 선교사님이 목회하시는 쓰레기 마을에 사는 육십일 세 된 엘리자베스라는 여성도는 가난하고 여러 손자를 부양하는 고단한 노인인데 주일 예배 때 간증하면서 자신을 이렇게 소개하더랍니다. 내 이름은 엘리자베스가 아닙니다. 내 이름은 그리스도인입니다. 복음을 알게 된 순간 저는 더 이상 쓰레기 마을에 사는 가난한 노인도 손자들을 먹여 살리려고 하는 고달픈 노인도 아닌 하나님이 선택한 그리스도인일 뿐입니다. 여러분의 이름이 다 각각 있겠지만 여러분의 이름도 다 하나입니다. 그리스도인. 주위 사람들에게 여러분 그저 그리스도인일 뿐입니다. 말씀대로 사는 것이 어렵다고 말합니다. 그러나 말씀대로 사는 것이 어려운 것이 아닙니다. 말씀을 적당하게 붙잡고 있으니 어려운 것이죠. 삼손이 언제 회복되었습니까? 잘 되게 해달라, 잘 살게 해달라고 했을 때입니까? 아닙니다. 그는 자기가 죽어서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날 수 있게 해달라고 기도할 때 회복되었습니다. 여러분, 어떤 고난을 만나도 두려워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오히려 고난을 외면하고 살다가 하나님 앞에 서게 될 것을 두려워하여야 합니다. 고난이 닥쳤을 때 죽기 살기로 예수님을 붙잡고 주님만 바라보며 살면 반드시 이기게 됩니다. 끝까지 주님 바라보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